안녕하세요. 건물관리소입니다. 이전에 올렸던 연세대 인근 오피스텔 사례에 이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이전 영상은 고정 댓글 링크에 올려두었습니다. 이 오피스텔에는 기존의 관리인이 있었지만 결국 저희에게 관리를 맡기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건물의 절반 가까운 지분을 가진 가족이 있었고 나머지 호실은 여러 소유자들이 나눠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큰 문제 없이 운영되었지만 20년이 지나며 하나둘씩 수리와 유지 관리가 필요한 시점이 왔습니다. 이 정도는 충분히 관리비로 감당 가능한 일들이었습니다. 예고 없는 대형 공사비 청구, 분노한 소유주들. 그런데 예상치 못한 문제가 터졌습니다. 엘리베이터 교체가 시급해졌고 필요한 비용은 1억 원 가까이.
보통 이런 큰 공사는 장기수선충당금으로 대비하지만 이전 관리인은 해당 항목을 마련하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전문 관리인의 부재가 만든 공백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갑작스레 소유주들에게 목돈을 요청하게 되었고 건물 내에서는 왜 지금 와서 이런 이야기를 하느냐는 불만이 터져 나왔습니다. 이런 문제의 반복을 막기 위해 건물주분들은 결단을 내렸고 저희 건물관리소에 정식으로 관리를 맡기게 되었습니다. 관리단 정비부터 시작된 변화.
저희는 가장 먼저 공식적인 관리단을 구성하고 대표자를 선임해 모든 운영과 비용 결정을 공식화했습니다.
건물 구조를 점검하던 중 3층에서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건축 당시 도면에는 없던 불법 증축 공간이 있었던 겁니다. 문제는 두 가지였습니다.
1. 3층 맨 끝 복도에 특정 호실만 이용 가능한 철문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2. 건물 외벽 구조상 있어서는 안 되는 위치에 추가 호실이 존재했습니다.
이는 건축법과 소방법 위반 소지가 있는 사안으로 과태료나 건축 강제 이행금 발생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누가 설치했는지도 몰랐고 문 비밀번호나 열쇠를 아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12년 넘게 관리해온 이전 관리인조차 처음부터 있었다는 말만 할 뿐이었고 그 호실 소유주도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결국 철거 결정을 내렸습니다. 복도 철문과 판넬로 지어진 불법 호실은
철거 견적을 받은 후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철거 과정에서 해당 공간은 누군가 거주를 위해 꾸며놓은 흔적이 있었고 최근 짐을 뺀 듯한 상태였습니다.
건물은 누가 관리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요즘 계약을 진행한 또 다른 상가 건물에서도 비슷한 상황을 접했습니다. 이곳도 15년 넘게 관리해온 관리인이 있었지만 건물주와 개인적 인연으로 선임된 분이었습니다. 문제는 임차인 편의 위주로 운영되다 보니 건물주가 오히려 손해를 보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관리인이 아무리 오랜 경력을 가졌더라도 전문성과 객관성이 없다면 결국 비용 부담은 건물주에게 돌아갑니다. 관리란 단순히 건물 상태를 살피는 일이 아닙니다.
임차인과 건물주 사이에서 균형을 유지하고 합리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어야 진짜 관리입니다.
이번 사례들에서 보듯 전문 관리업체가 중심을 잡고 운영을 정비하면 불필요한 갈등을 줄이고 장기적인 비용을 절감하며 건물의 가치를 지킬 수 있습니다.
건물 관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에서부터 차이가 납니다. 이전에는 문제라고 느끼지 못했던 것들이 관리 체계를 갖추고 나서야 비로소 보이기 시작합니다.
저희 건물관리소는 소형 빌딩부터 대형 빌딩, 아파트, 상가까지 관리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견적은 아래 댓글 링크를 통해 신청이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유용한 관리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